Circle 주식 왜 이렇게 뛸까요? USDC 안정코인이 히든카드라는데. Circle IPO 대박을 쳤습니다. Circle의 주식이 왜 이렇게 급등했을까요? 유에스디씨라는 안정코인이 숨겨진 비밀입니다. 유월 초 공모가는 삼십일 달러였지만 첫날 육십구 달러로 급등했고 곧 백 달러를 넘어서 현재는 백삼십 달러대까지 올랐습니다. Circle의 전체 수익 중 구십팔 퍼센트는 USDC 적립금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입입니다. 미국 단기 국채 금리가 높은 지금이 Circle에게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블랙록, ARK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일부 물량을 인수했고 아이피오에만 일억 달러 이상이 투자됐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면 이자 수익이 줄어들어 이비티디에이가 약 일억 달러 감소할 수 있습니다. Circle은 USDC 발행량 확대와 API 기반 사업 확장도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미국에서 STABLE Act 등 새로운 규제가 추진되면서 규제 명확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오히려 Circle처럼 투명한 사업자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금리와 규제, 그리고 성장, 이 세 가지 변수를 꼭 주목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